안녕하세요, 이미지입니다. 자, 다음 자료 디자인입니다. 그냥 여름에 편하게 이렇게 집에서 만들어서 입으시라고 올려드리려고 해요. 이게 뭉투리 1학년 쪽으로 제가 넣어드릴게요. 크게 할 거는 없어서 아마 만들기 쉬우실 거예요. 자, 목은 라운드인데요. 여기 바이어스 쳤어요. 이거 바이어스 치면서 이어서 리본하고 같이 작업이 될 거예요. 그래서 바이어스를 길게 해서 여기 받고 나머지는 리본 만드시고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여기 동그랗게 바이어스 친 게 또 있거든요. 요것만 하면 안 들어갈 수 있어서 했을 수도 있고 디자인으로 넣을 수도 있고, 그래서 작업은 얘 먼저, 그 다음에 이거 나머지 끈으로 이렇게 하시면 되고요. 소매는 조금 내려왔어요, 밑으로. 그 다음에 밑단도 바이어스 쳐져 있고요. 여기가 셔링이에요. 패턴 변형은 소매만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길이는 티니까 엉덩이 최대 돌출점 혹은 조금 더 짧은 정도, 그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되셨죠? 옷은 조금 밑에가 좀 A라인이고요. 조금 크게 입으시면 될 것 같아요. 여름이니까 조금 크게 입으시면 좋을 것 같으세요. 네, 이렇게 하고 진행하겠습니다. 자, 이거는 베이직 패턴의 뒷판입니다. 다 보이시죠? 네, 길이 먼저 갈게요. 자, 저는 길이 60cm 볼게요. 60에서 62 요 정도 하면 얼추 되지 않을까 싶거든요. 자, 이렇게 길이. 그 다음에 자, 여기 품은 제가 5cm 내볼게요. 5cm, 5에서 6 요 정도. 그러면 좀 편하게 입으실 수 있어요. 그 다음에 자, 여기 옆에 2cm 낼게요. 그 다음에 어깨 가겠습니다. 여기는 이렇게 해놓고 2차 패턴 금방 할 거예요. 자, 여기 커넥트 다트 하나 있어요. 다트 없앨게요. 자, 그 다음에 요거 내리는 거는 자, 6cm 보겠습니다. 직각, 여기 직각. 그 다음에 자, 여기 내리는 거는 잠시만요.
자, 4cm. 자, 직각으로 연결할게요. 이렇게 해서 얘랑 이렇게 됐고요. 자, 이제 얘랑 연결하겠습니다. 밑단에 옆선 0.5 올리시고 곡자로 이렇게 해서 연결하시고, 이렇게 연결할 때는 밑단의 반 정도에서 만나게 그렇게 그리시면 됩니다. 자, 목 가겠습니다. 자, 목은 착의 상태는 아니지만 적어도 3cm는 안 파도 팠을 것 같아요. 3. 자, 밑에는 2.5 파볼게요. 밑에도 조금 많이 파겠습니다. 자, 목 연결하시고요. 큰 쪽으로 할게요. 3 정도 지나면 큰 쪽으로 연결하시는 게 어떨까 싶네요. 이렇게 하시고 어깨 끝점 0.5cm 내려줄게요. 자, 이거는 그냥 직자로 제가 할게요. 별 표시가 안 나서. 이렇게 되셨죠? 그 다음에 여기 뒤에는 지금 얘는 구성선이 하나 있거든요. 이거는 여러분들 형편에 따라서 진행하세요. 원단에 남은 정도에 따라서 여기 골선으로 하셔도 되고 그냥 하셔도 되고. 자, 이렇게 해서 십자 방향 그려줄게요. 저는 그냥 가겠습니다. 자, 앞판 할 건데요. 자, 뒷판에 암홀 깊이선에서 밑단까지의 길이를 재고 나가세요. 자, 저는 37.5cm. 자, 뒷판 이렇게 마무리 되고요. 자, 앞판 갈게요. 앞판을 제가 그렸습니다. 자, 이게 프론트 패턴이고요. 길이 먼저 놓을게요. 앞판의 암홀 깊이선에서 자, 37.5cm, 37.5, 37.5cm. 자, 밑단 커넥트. 자, 옆선은 제가 5cm 냈습니다. 제가 자, 5cm, 밑단의 옆선 2cm 냈고요. 그 다음에 암홀 깊이는 4cm 냈습니다. 옆선 커넥트, 밑단에 옆선 0.5cm 올려서 놓으시고, 자, 앞 처진분 1.5cm 주겠습니다. 1.5.
옆선 0.5cm 올라온 곳과 밑단에 1.5cm 내린 곳을 커넥트 하세요. 되셨죠? 자, 위로 올라가겠습니다. 자, 목은 3cm 파주고, 자, 아랫목도 꽤 파졌거든요. 자, 4cm 볼게요. 4cm. 자, S모드로 곡선 그려주시고요. 자, 여기, 자, 요거는 BP점 좀 잡아보세요. 저는 26이면 요 정도거든요. 여기는 올라가야죠. 그죠? 자, 7cm가, 위로 7cm가 마지노선이에요. 자, 여기에서 4cm만 제가 내릴게요. 4cm 내려서, 자, 이렇게 동그랗게 내려주겠네요. 자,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려줘 보세요. 이렇게 여기 이제 골선으로 생각하셔야 됩니다. 이쪽도 반대쪽도 저렇게 이제 파지겠죠? 되셨죠? 네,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어깨 6cm 내렸고요. 드롭 직각 0.5cm 내려서 어깨점하고 커넥트. 자, 암홀 그려주시고 어깨 직각 유지하시고 이렇게 되셨죠? 자, 이제 암홀 재고 나가세요. 네, 24.2cm. 그 다음에 25.5cm네요. 자, 앞판은 여기 골선이고요. 직선은 이렇게 되겠죠? 자, 반 접어서 소매 그리겠습니다.
보이시죠? 네, 갈게요. 자, 접은 선을 그리세요. 소매 중심선으로 쓰겠습니다. 여기 보이시죠? 임의로 5cm 내리고, 자, 소매 길이 긴 소매 그려보세요. 58cm. 저게 차기 상태가 아니라 정확히는 알 수 없지만 팔꿈치 바로 위까지 온 것 같아요. 자, 암홀 front 24.2cm, 100, 25.5cm거든요. 자, 두 개 더하면 49.7cm네요. 자, 이거를 4로 한번 나눠보세요. 자, 49.7cm 나누기 4. 자, 12.4거든요. 잠시만요. 네, 12.4. 네, 그냥 쓸게요. 그래서 AH 나누기 4 하겠습니다. 12.4cm. 12.4, 12.4cm. 자, 두 선을 connect F, B. 자, 마이너스 0.7 하세요. 마이너스 0.7. 자, 24.8cm. 꽤 나오네요. 24.8, 23.5cm. 이렇게 하시고, 여기 잠시만요. 40, 자, 제가 소매 산을 2cm만 낼게요. 더 길게 할게요. 왜 그러냐면 둘레가 너무 크게 나와서. 자, 그래서 소매산은 더하기 2cm, 4분의 AH 더하기 2cm로 하세요. 자, 여기에서 24.8cm, 23.5cm. 네, 암홀도 좀 있긴 있어서 그래도 많이는 안 주네요. 한 3cm. 네, 38.4cm거든요. 자, 이쪽 밑으로 내려갈게요. 18.2cm. 그리지는 마세요. 여기 재서 20.5cm. 자, 이렇게 해놓고요. 여기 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재면 43.5cm, 43.5 나누기 2 할게요. 자, 43.5cm 나누기 2. 자, 21.8cm, 21.8, 21.8. 자, 이게 2등분선이고요. 2등분선 여기에서 여기 되셨죠? 자, 위로 3cm 올리세요. 이게 거기 엘보 라인입니다. 엘보 라인 위로 3cm 되셨죠? 자, 소매 길이 여기까지 갈게요. 자, 이렇게 하시고요. 그 다음에 여기 그리고 가겠습니다. 39.4, 38.8. 자, 이거를 이제 여기를 둘레를 먼저 잡아볼게요. 제가 28. 자, 38.8 마이너스 28. 그러면 10.8 나누기, 자, 5.4cm를 밑에서 뺄게요. 5.4, 5.4cm. 자, 위에하고 연결하세요. 자, 여기 길이는 여기까지 쓸 겁니다. 근데 여기 둘레를 모르기 때문에 이거 여기에서 정리가 된 거고요. 그래서 요 길이를 그대로 쓰시면 되는데, 제가 지금 셔링이에요. 그래서 직선으로 그냥 하셔도 이런 경우에 괜찮고, 어쨌든 2차 변형을 해야 되기 때문에 소매 길이를 놓는 거는 이렇게 놓으시면 되고, 되셨지? 네. 자, 여기 5.5cm, 6cm 그려주시고 5cm, 이건 외우셔야 됩니다. 3cm 이렇게 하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 되셨죠? 그 다음에 자, 2차 변형할 건데요. 이 선이 잘릴 겁니다. 이렇게 하고, 자, 여기 2등분에서 위로 한번 올려주세요. 2등분 위로 올려주시고, 이건 크게 중요하지 않아서 제가 그냥 직각으로 올립니다.
자, 이렇게 세 군데를 이 둘레 2등분해서 올려보세요. 2등분이 아니라 2배 해서 올려보세요. 밑에가 주름이 그래도 들어가 있거든요. 너무 많으면 조금 빼셔도 괜찮은데 2등분, 아니, 2배 하면 모질라지만 그래도 괜찮아. 그 다음에 2.5배 하면 조금 많은 것 같지만 그래도 풍성하고 괜찮다. 이 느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보시고요. 커팅해서 여기가 지금 16cm니까 여기 8cm, 여기 8cm, 8cm, 여기는 18이거든요. 여기는 더 벌리셔야 되고 그렇게 하시면 돼요. 혹시 저보다 빨리 하실 분들은. 그 다음에 직선은 변형을 한 다음에 제가 그릴게요. 이렇게 하시면 되고 밑단 셔링 잡아서 바이어스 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이거 원단은 제가 보기에는 직기는 아니에요. 다이마루나 안 그러면 스판이 있는 원단으로 보여요. 제가 원단이 있는지 좀 찾아보고 공고해드릴 수 있으면 해드릴게요. 그 느낌이 되게 좀 찬 느낌, 니트 느낌이 좀 나면서 찬 느낌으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안 그러면 다이마루로 하시던가. 근데 다이마루로 하시면 바이어스 치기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 그래서 직기로 니트 느낌의 직기 혹은 직기인데 드래프성이 좀 있는 이런 원단으로 하시면 편하게 입으실 것 같아요. 그래서 앞전에 그 흰색하고 검정색 원단 공고 올려드린 거 있잖아요. 그런 원단도 괜찮아요. 그거는 물빨래도 되고 빨아서 훅훅 털어서 바로 흡판 속건 소재 느낌이 그게 있거든요. 그래서 빨리 말라요, 그 원단이. 그래서 그 정도 원단도 괜찮아요. 네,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거는 2차 변형해야 돼서 제가 재단하기 전에 2차 변형하면서 진행을 할게요. 잘라서 그냥 재단하면서 막바로 벌릴 거예요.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